네, 안녕하세요. 무주지포트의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는 지맨입니다. 네, 오늘 또 이 지맨이 어, 이 오일 쪽에 대해서 또 이렇게 기준을 좀 잡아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요즘 뭐 날씨 많이 덥죠. 예, 좀 저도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이제 사십 분인데요. 일부러 여기 이 시간에 좀 찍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점심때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덥고요. 어, 아무튼 날씨가 더운 만큼 우리 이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무주지포트 회원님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어, 어떤 부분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. 요즘에 무주지포트가 많이 상담, 이제 상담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일단 유튜브가 활성화되면서 모든 부분이 이렇게 영상으로 많이 접하지 않습니까? 외, 심지어 외국에서 엔진오일에 대해서 테스트한 영상들, 또 국내에서 이렇게 또 오일 쪽에 예, 종사하시는 분들이 올려놓은 영상들, 이런 영상들을 많이 접하시고 이제 어떻게 보면 고객님들께서 잘못 이해를 하시고 이 무주지포트에다가 문의하는 경향이 너무 많아졌다는 겁니다. 한번 그 질문들을 제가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. 한번 잠시 잠깐 볼까요? 어, 일단 무주지포트 회원님께서 질문사항을 이렇게 해주셨는데요. 첫 번째가 음, 엔진오일 태우는 영상, 또 끓이는 영상이죠. 이제 그런 영상을 봤는데 예로, 예, 모빌원보다 쉘 제품이 그름, 즉 슬러지가 많이 발생을 이제 했는데, 그렇다면 쉘 제품이 또 좀 더 좋은 오일이 아닌가요? 라고 물어본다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엔진오일 얼리는 영상을 봤다는 거죠. 뭐 냉장고에 놓고 얼렸던지, 아니면은 또 그런 전문 기계에 놓고 얼린 부분들, 아니면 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 눈 속에 놓고 얼리면은 엄청 추워지지 않습니까? 러시아 자체가 많이 추우니까 이제 그런 거를 본 것 같아요. 이제 리퀴몰리 제품보다 캐스트롤 제품이 영하 온도에서 더 얼지 않더라. 그러면 캐스트롤 제품이 좋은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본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모빌원 엔진오일하고 캐스트롤 제품하고 이 마모도 측정하는 영상들이 정말 많아요. 예, 제가 봐도 그런 영상 속에서 캐스트롤이 마모도에서 우수하던데, 예, 모빌원보다 우수하다는 거죠. 그러면 자기 캐스트롤 제품이 또 좋은 거 아니냐라고 여쭤본 겁니다. 여기서 핵심은 일단 어느 점을 테스트를 뭐 하거나 이제 뭐 또 태우거나 끓이거나 다 좋습니다. 문제가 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요, 겉만 보고 판단하신다는 겁니다. 우리 회원님들께서. 왜냐면은 자, 제가 오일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. 이 합성유에 대해서. 근데 한 육십 퍼센트의 지식을 가지고 그런 영상을 봤어요. 그런데 저 앞에 있는 오일을 좀 비교를 해볼까요?
이 모빌원 영에 사십 제품하고 점도하고 또 이 쉘의 영에 삼십 제품을 예를 들어서 마모도를 측정을 합니다. 근데 모빌원 영에 사십을 이제 추, 이제 뒤에 영상이 좀 나올 겁니다. 추 두 개를 올려놓고 이제 마모도 측정을 했는데 일단 돌아가. 그죠? 돌아갑니다. 그리고 어, 한 네 개를 올렸는데도 돌아가. 그리고 다섯 개 올렸을 때 섰어요. 그런데 이제 이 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올렸는데 쓴 거야. 그럼 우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 고객분에서 딱 봤을 때, 오이씨, 얘 뭐 네 개 올라가네? 네 개 올라갔는데도 추가, 어, 돌네? 야, 이거 정말 좋은 오일인갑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여기에서 이 하도 베리루베 연료 그 엔진 첨가제예요. 이 씨육공 플로렌을, 그죠? 쉘 아까 두 개 썼죠. 이거를 딱 넣잖아요. 얘 한 여섯 개까지 돌아갈 거예요. 올려도. 그렇다면은 이 엔진 오일에다가 이 플로렌 엔진 이거 하도 베리루베 첨가제만 넣으면은, 아, 그러면 일 등 오일이에요? 네? 그렇게 따지면, 그죠? 그래서 제가 이게 잘못됐다는 겁니다. 이 영상에서 나오는 거는 어디까지나 그 마모도 측정은 마모도 측정에서만 봐야 되고요. 또 얼리는 이제 제품은 그 어느 이제 얼리는 부분에서만 봐야 된다는 거예요. 일단 저희가 지금 제가 보면은 오해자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. 왜냐하면 계속 오해를 하시니까 지크 오에 삼십이 있고요. 그리고 캐스트롤 오에 삼십이 있습니다. 같은 점도죠, 이번에는. 자, 같은 점도인데 어느 점이, 자, 얘는 마이너스 영하 이십오 도 때 얼었어요, 캐스트롤은. 근데 지크는 안 얼었어. 그러면 지크가 좋은가요? 네? 그 기준에서 지크가 좋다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네. 일단 엠에스디에스 자료를 보면은 그 유동점이라는 게 또 나옵니다. 네, 유동점을 보면은 그 부분이 또 다 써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엠에스디에스만 보더라도 일단 이 오일의 데이터를 좀 알 수가 있고요. 예, 어쨌든 그 기준점을 가지고 보는 거는 좋은데, 일단 그게 성능을 좌지우지하거나 성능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고 이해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런 영상들은 다 거기에 맞게끔 영상 촬영을 했고, 이제 그런 부분들로 확인해야 됩니다. 요거 딱 얘기하면 감 잡으실 거예요. 음. 아까 제가 그 오에 삼십에서 네, 이제 얘가 오에 삼십 추가 네 개 올라갔는데 얘는 돌아갔다고 쳐봅시다, 지크는. 그런데 캐스트롤, 이 캐스트롤 제품은 추가 두 개에 서버렸어요.
그러면은 그 영상에서만 봤을 때는 지크가 추 네 개 올라갔을 때 돌아갔으니까 좋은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걸 차량에다 대입을 하잖아요. 차에다가 넣었어요. 그러면은 이 네 개 올렸을 때에 추가 돌아간 엔진오일은요, 초반 엑셀링이, 엑셀링이 무겁습니다. 그 연비가 분명히 더 잘 안 나와요, 시내 주행하실 때. 근데 중고속 주행할 때는 오히려 이제 내구성도 좋고 점도지수가 높으니까 또 그리고 약간 고속발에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죠? 장점이죠. 근데 캐스트롤은 반대로 두 개, 두 개 있을 때 추가 섞지 않습니까? 얘로? 근데 얘는 초반 엑셀링이 좋고 시내 주행할 때 연비도 잘 나와요. 그죠? 그러면은 근데 대신 고속도로 주행할 때는 좀 딸리겠죠? 이 지크보다가, 지크보다는요. 그러면 이 차량에 대입했을 때는 네 개, 추를 네 개 올리고 두 개 올리고에 따라서 이제 성능 차이가 장단점이 나눠진다는 거예요. 차량에 넣었을 때는. 그러니까 그 부분으로서 확연히 틀려지는 겁니다. 분명히 틀리죠. 제가 지금 예로 들었던 부분들이요. 그래서 어, 우리 무주지포트 회원들께서는 오늘 영상을 제가 이렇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고, 예, 그 테스트는 그 테스트에 한해서만, 예, 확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뭐 무주지포트에서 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런 뭐 이제 또 리뷰를 또 하고 또 이런 오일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한해 가지고 우리 고객님들에게 정보를 좀 드리는 부분인데요. 혹시라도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또 잘못했다라면은 댓글로 또 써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또 저도 배우고 그리고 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제가 삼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. 예, 주저 말고 댓글도 좀 써주시고요. 그리고 무주지포트 구독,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